어떤 작가가요, 길을 가다가요, 시인입니다. 이 시인이 길을 가다가 어, 이렇게 아주 멋진 그 상호명을 보게 되었어요. 그 상호명이 민들레의 상실이에요. 어, 이걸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 민들레의 상실, 너무나도 이게 어, 시적인 거예요. 그리고 어, 저게 왜 민들레의 상실이라고, 예, 주인은 이렇게 어, 그 가게 이름을 정했을까 하면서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 들꽃인 그 민들레가 잃어버린 것은 과연 무엇일까 하면서 감탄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한참을 보다가 다시 보는 순간에 아주 뜻밖의 모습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잘못 본 거예요. 글쎄, 그 가게의 이름은 민들레의 상실이 아니라 바로 민들레 의상실이었습니다. 띄어쓰기 하나 잘못된 거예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예, 민들레의 상실 할 때는 정말 멋져 보였는데 민들레 의상실 하니까 너무나도 촌스럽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 가게는 의상실이었습니다. 많은 옷들이 걸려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요. 내가 무엇을 보느냐, 좀 더 단순하게 보는 것, 그리고 진리를 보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바로 진리를 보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 대한 굳은 믿음 안에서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은 바라보지 않고서 예, 내 뜻만을 항상 강조를 하고 과거에 연연하고 미래를 걱정하면서 지금을 힘들게 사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요, 예, 인터넷에서 아주 재밌는 어, 뮤직비디오, 예, 광고 영상 하나 보게 되었어요. 어, 너무 재밌어서요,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이날치라는 그룹의 범이 내려온다 라는 뮤직비디오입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핫발이 넘고 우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봉화 같은 뒷발로 양귀 찢어지고 새낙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촤르르르르 그치며 주홍입적 벌리고 허리랑 하는 소리 하나리 무너지고 땅이 툭 꺼진 한듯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젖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누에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누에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네, 정말 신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이런 노래를 가리켜서 우리는 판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예, 그런데 이 판소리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판소리하고 많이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위 전통 판소리하고는 많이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요, 반복되는 구절들이 계속 나옵니다. 지금 이, 이 범이 내려온다는 노래는요. 근데 기존의 판소리에는 예, 반복되는 구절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요, 속도가 엄청 빠르다고 합니다. 기존의 판소리의 두 배 속도라고 말을 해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전통적으로 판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이 모습을 보고서 전 가짜야 라고 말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반발도 굉장히 클 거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이날치의 멤버 중에 한 명이 예, 인터뷰하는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그 장면에서 저의 그 물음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이 판소리라는 것이 처음 나오게 된 것이 정조시대 때라고 합니다. 예, 근데 정조시대 때 나오고요, 고종시대 때 이 판소리가 굉장히 대중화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정조시대 때 나왔던 판소리하고 고종시대 때 나왔던 판소리하고 같지 않다는 거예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바로 고종시대 때의 판소리를 그대로 하고 있다는 것은 바로 시대에 맞는 모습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날치 이 그룹의 판소리는 바로 지금 시대에 맞는 새로운 진짜 판소리라는 것이죠. 바로 이 말을 들으면서 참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율법을 강조했던 많은 율법학자들, 바리사이들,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위선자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시거든요. 하느님께서는 야곱 시대는 야곱에게 맞고, 그 다음에 이사악 시대는 이사악에게 딱 맞고, 그리고 야곱 시대에는 야곱에게 딱 맞는 하느님이시거든요. 바로 그 하느님께서는 지금 이 시대에 딱 맞게 활동하시는 하느님인데, 과거에 그 세부 율법 조항만을 들면서 당신은 틀렸어 라고 말하는 모습에 예수님께서는 화를 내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제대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과거에 연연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모습을 똑같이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 이렇기 때문에 너의 지금 모습은 틀렸어 라고 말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이런 사진, 사진이 있어요. 예, 이 사진은요, 어, 이렇게 광고 사진이에요. 예, 그 무슨 광고냐면은 무슨 광고 같아요? 네, 딱 보시면은 대충 짐작은 되실 거예요. 예, 면도기 선전 광고입니다. 면도기 광고예요. 예, 면도기 광고인데, 예, 여성이 나왔어요. 예, 면도 보통 남자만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여성이 나옵니다. 예, 여성이 이렇게 팔에 이렇게 들고 있어요. 예, 어디 깎는 걸까요? 예, 겨드랑이에요. <laughs> 예, 사실 이 면도기 회사에서 고민이 생겼다고 합니다. 예, 어떻게 하면은 여성들에게도 면도기를 팔 수 있을까? 예, 남자들은 면도기를 어쩔 수 없이 사는데 여성들한테도 이 면도기를 팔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예, 그러면서 나온 것이 바로 이 광고라고 합니다. 여성들도 겨드랑이가 깨끗해야 된다고. 그래요. 이 광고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당시에 만약에 이 광고가 없었다면은 어쩌면 남자들도 이 겨드랑이 <laughs> 밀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모두가 이 털을 밀지 않고서 이렇게 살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시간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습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하느님께서 활동하시는 것이 예, 과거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과 똑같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지금 시대에 바로 지금 우리 각자 각자에게 가장 필요한 모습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바로 그 하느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과거에 연연해서 과거의 하느님을 믿는다면은 우리는 지금의 하느님을 받아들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유다인들이 보여줬던 모습처럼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네, 두 번째 나눔이에요.
사도신경은 말 그대로 성경의 요약이기에 성경적인 권위를 지닙니다. 성 아우구스티노는 사도신경에 관하여 당시 예비 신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설교하였습니다. 함께 읽고 물음에 따라 나누어 봅시다. 성령께서는 여러분들이 이 신조를 믿고 사랑할 수 있으며 신앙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사랑을 통하여 모든 것을 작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 신조를 직접 기록하실 것입니다. 이 신조는 짧은 개요를 통하여 표현된 여러분의 신앙에 관한 규범입니다. 기억하는데 어려움 없도록 성령께서는 여러분들을 가르치십니다. 적은 말들이지만 이를 통하여 표현되어야 하는 신앙을 위하여 커다란 선익을 얻게 됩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느님을 믿습니다. 적은 말들이 얼마나 풍부합니까? 그분은 하느님이십니다. 아버지이십니다. 능력 있는 하느님이시고 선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주님께서 아버지를 찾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행복한 자들입니다. 따라서 그분을 믿읍시다. 그리고 그분의 자비하심으로 모든 것을 희망하십시다. 왜냐하면 그분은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그분은 나의 죄들을 사하시지 못하신다 라고 말하지 맙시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 것 같습니까? 그분은 전능하십니다. 이러한 신앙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신앙을 이해하는 데 도달하도록 여러분이 매번 그것을 이해하고 믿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교 신앙입니다. 이것이 보편적인 신앙입니다. 이것이 사도들의 신앙입니다. 네, 그러면서 거기 문제 나오죠. 성 아우구스티노는 무엇이 우리 마음속에 신조, 사도신경을 직접 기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까? 앞에 본문에서 찾아 이야기해 봅시다. 뭐 답 말씀드리면 성령이지요. 네, 두 번째, 성 아우구스티노는 하느님을 전능하신 분이라 고백하며 우리에게 아래와 같이 권고합니다. 이러한 신앙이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울 수 있도록 각자가 생각하는 전능하신 하느님을 돌아가며 이야기해 봅시다. 주님께서 아버지를 찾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행복한 자들이라는 것. 그분의 자비하심으로 모든 것을 희망합시다. 아무도 그분은 나의 죄들을 사하시지 못하신다 라고 말하지 맙시다. 뭐 이런 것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성경 말씀은 우리가 사도신경을 어떠한 마음으로 바쳐야 할지를 가르쳐 줍니다. 다 함께 읽어봅시다.
사도들이 주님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돌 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할 것이다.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사도신경을 마음속에 간직을 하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어, 제가 언젠가 텔레비전을 이렇게 보게 되었어요. 몇 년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뭐 요식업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어, 텔레비전에 많이 나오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뭐 골목을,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곳 방문하시고, 그 다음에, 어, 요리법을 전수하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분이 어떤 그 골목을 가셨는데, 그 골목에서 오랫동안 떡볶이 장사를 하시던 할머니가 계셨어요. 할머니께서는 모든 정성을 기울여서 떡볶이를 만드셨습니다. 예, 그런데 장사가 잘 되지가 않는 거예요. 예, 그 할머니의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물었더니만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루에 떡볶이 한 판 다 팔리는 게 소원이에요. 그 요식업 대표이신 분이, 어, 그것을 찾아갑니다. 예, 찾아가서, 예, 직접 맛을 봐요. 예, 그리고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십삼 년 평생 제일 맛없는 떡볶이. 예, 모든 사람이 맛없어서 더 이상 찾지 않는 떡볶이 집이었던 것입니다. 예, 이 요식업 대표하신 분이, 예, 직접 요리를 합니다. 예, 그 할머니께서 만든 특제 소스는 다 <laughs> 버려두고, 예, 자기가, 예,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고추장을 가지고서 떡볶이를 만들어 주세요. 예, 그리고 맛을 보라고 합니다. 그 맛을 보더니만 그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제까지 헛일했네. 예, 그 할머니께서는 그 뒤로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자기가 만들어서 오랫동안 만들어서 계속해서 만들었던 그 소스를 계속 사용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소스를 버려야지만 하루 한 판 떡볶이를 팔 수 있는 자신의 소원을 이룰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할머니는 그 소스를 버리기가 얼마나 아까웠을까요? 내가 몇 년 동안 고생을 한 건데, 내가 몇 년 동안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하지만 진리를 위해서는 바로 그 자신의 소스를 버려야만 했습니다. 바로 나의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나의 생각은 나의 생각보다는 주님의 생각, 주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중요한 것은 그 뜻을, 주님의 생각을 따르기 위한 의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긍정심리학에서요, 예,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정의를 해요. 이 세 가지가 이렇게 포함됐을 때 바로 행복을 만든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고정 요인이에요. 예, 고정 요인은 유전적으로 정해진 개인의 특성을 말하죠. 예, 그 다음에가 삶의 상황입니다. 바로 이 삶의 상황은 나이도 있고 성별도 있고 교육 수준도 있고 수입 등의 외부적인 조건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가 의지적인 활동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동기와 의지에 의한 자발적인 행동을 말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졌을 때 그것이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예, 그렇다면은 나의 행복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고정 요인일까요? 삶의 상황일까요? 아니면 의지적인 활동일까요? 예, 많은 사람들이 의지적인 활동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는요, 고정 요인이라고 합니다. 고정 요인이 자그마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그래요. 예, 그렇다면 삶의 상황은 몇 퍼센트 차지할 것 같아요? 삶의 상황은 십 퍼센트만 차지합니다. 그리고 의지적인 활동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예, 그렇다면은 이 고정 요인 때문에 내가 행복하지 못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요, 이 고정 요인과 삶의 상황은 누구나 거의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육십 퍼센트는 변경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사십 퍼센트 의지적인 활동은 충분히 변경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충분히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요, 많은 이가 삶의 상황 때문에 내가 불행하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나이가 많아서 불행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여자라서 불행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배운 것이 없어서 불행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돈이 없어서 불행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삶의 상황이라는 것은 딱 십 퍼센트만 나의 행복에 관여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들은 목자 없는 양과 같았다라는 성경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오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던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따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들이 떠나는 것을 보고 모든 고을에서 나와 육로로 함께 달려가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다다랐다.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다.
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 예수님의 전교 활동을 보면은 정말로 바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 예수님의 제자들이 옆에서 도움을 주긴 있었지만은 그들 역시도 얼마나 피곤했는지 예수님께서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예, 제자들도 이렇게 힘든 상황이었는데 예수님 본인은 어떻겠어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한두 명이 아니었거든요. 예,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아픈 사람은 치유를 받을 수 있고 마귀 들린 사람은 마귀를 쫓아낼 수 있다는 것. 내가 지금 개인적으로 어렵고 힘들지만 예수님 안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다는 것. 바로 이 사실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께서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찾아 나섭니다. 예, 예수님과 예수님 일행이 배를 타고서 건너편으로 가면 그들은 그 건너편으로 미리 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런 상황에서 야, 나도 좀 쉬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다른 분이세요. 예수님께서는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의지를 갖고 당신에게 다가오는 사람을 절대로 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지요. 그리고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바로 우리도 어떠한 순간에도 이렇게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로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의 간절함은 어떠한 것인가? 나는 어떠한 노력으로서 주님 앞에 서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 개인적인 믿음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요. 갈무리하기예요. 어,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을 맞아 인천교구의 성지를 방문하여 그곳에서 기도와 묵상, 주님의 기도와 사도신경을 바쳐옵시다. 그리하여 신앙 선, 선조들이 지녔던 열정을 본받아 열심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할 것을 주님께 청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요. 아무튼 성지 순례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저도 각곳 성지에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성지를 찾아주셔서 이렇게 순례를 하세요. 어, 저 역시도 전국 성지 순례를 다 했어요. 예, 몇 번을 했냐면 세 번 완주를 했습니다. 어, 세 번을 완주했더니만 사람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아, 신부님, 어느 성지가 제일 좋아요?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 어느 성지가 제일 좋을까요? 예, 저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갑곶 순교 성지요 라고 말합니다.
예, 그러면 사람들이 실망의 표정을 줘요. 아예 거기 신부님이 계시니까 좋다고 하는 거죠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내가 있는 자리가 제일 좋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있는 자리에서 더 많은 것을 보려고 노력을 하고 더 가꾸려고 노력을 하고 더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좋은 모습만 보게 되죠. 하지만 다른 성지는 제가 그 안에서 땀을 흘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있는 각곳 순교성지가 제일 좋아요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바로 여러분 본당 어떻습니까? 예, 여러분 본당이 최고인 것 같지 않아요? 바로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이 안에서 봉사하고 계시니까. 여러분이 이 안에서 사랑을 나누고 있으니까. 바로 내가 사랑을 나누고 내가 함께하는 그곳이 가장 좋은 곳, 가장 멋진 곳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특별히 인천교구에도 많은 성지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여러분들도 인천교구, 예, 특별히 관심을 갖고서 이렇게 방문을 하시고 또 기도하신다면은 바로 그 안에서 최고의 성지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예, 마친 기도로 영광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